실수.
실수.
이게 무슨 실수야? 바나나 한 개만 떨어뜨려야지 왜 다 떨어뜨리고 그래, 레오나르도.
<laughs> 미안.
심지어 도나텔로, 너는 창문을 왜 깨? 그리고 왜 맨날 나만 표적해?
스플린터 스승님이 너한테 하라고 했잖아, 미켈란젤로.
응.
오, 출동이다! 가자!
너도 빨리 따라와. 맨날 누워만 있지 말고.
닌자터틀 뮤턴트 대소동 보고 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스승님.
완전 재밌는 액션 애니메이션이란데?
응, 아빠도 어릴 때 닌자터틀 엄청 좋아했어. 이건 진짜 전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애니메이션이야. 빨리 가자. 지금 극장에서 상영 중이래.
좋아, 빨리 따라, 라파엘.